안녕하세요. 오페라성형외과 김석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윤곽 성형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어떤 방법과 노하우로 수술을 진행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윤곽 삼 종이라고 하면 광대, 사각턱, 턱끝 이렇게 크게 세 부위로 나눠볼 수 있죠. 우선 첫 번째, 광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 광대 축소를 받으신 환자분의 사례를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각턱, 턱끝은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광대 부위가 유독 돌출이 되어 보입니다. 더불어 좌우가 비대칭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그렇다면 광대 축소 수술 후 모습은 어떨까요? 좌우 대칭은 물론 울퉁불퉁해 보였던 얼굴형이 전체적으로 갸름하게 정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티 전후 차이도 비교해 볼까요? 지금 보이는 이 사진은 턱 아래서 위를 향해 찍은 씨티 사진인데요. 보시다시피 튀어나왔던 광대가 안으로 쏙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도 방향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울퉁불퉁했던 광대 부위가 부드럽게 다듬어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술 전 강해 보였던 이미지도 한결 여성스럽게 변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광대 부위 하나만으로도 사람의 인상과 이미지가 변화하는 만큼 광대 부위는 얼굴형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매끄럽고 세련된 광대로 만들기 위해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광대는 옆광대, 사십오 도 광대, 앞광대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광대 축소 효과를 크게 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사십오 도 광대에 해당되는 엠엠피라는 부위를 최대한 고려하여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엠엠피란 광대에서 가장 돌출되어 보이는 부분을 말하는데요. 이 튀어나온 엠엠피를 포함하여 광대뼈를 안으로 잘 밀어 넣어야 광대 효과를 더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L 절골의 경우는 눈확뼈와 거리를 두고 이 엠엠피가 포함이 되지 않은 채로 광대를 밀어넣기 때문에 광대 효과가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 시행하고 있는 high L 절골은 눈확뼈와 최대한 가깝게 디자인을 한 후에 엠엠피 포인트를 포함하여 절골을 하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으로 광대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high L 절골술의 경우는 눈확뼈를 최대한 보호하면서 시행하여야 하는 수술인 만큼 안전하게 수술을 해야 하는 고난도 수술에 해당이 됩니다. 그만큼 경험이 풍부한 성형외과 전문의가 집도를 해야 합니다. 자칫 눈확뼈를 잘못 건들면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는 보다 정확하고 안전하게 절골을 하기 위해 본원에서 고안한 retractor, 즉 수술 도구를 사용하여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retractor의 끝을 사십오 도 광대와 역광대가 이어지는 홈에 건 후 절골선의 방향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눈확뼈로부터 거리를 확보하여 관자 부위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광대 수술을 앞둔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볼처짐인데요. 이 볼처짐을 막기 위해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는 쓰리디 광대 회전술이라는 방식을 사용하여 수술을 진행합니다. 이 수술 방법은 광대뼈를 단순히 밀어넣는 것이 아니라 연부 조직과 광대 뒤쪽을 상단으로 올려 회전시키는 방법으로 얼굴의 입체감을 살리는 데 효과적이고 무엇보다 볼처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술 후 부작용이 생기지 않도록 플레이트를 이중으로 고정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플레이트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광대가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고정해주는 핀과 나사입니다. 수술 후 외부 압력으로 인해 이 나사가 파손이 되면 광대 불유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트를 이중으로 삽입하여 단단하게 광대를 고정시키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사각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사각턱 수술을 받은 환자 사례를 살펴볼게요. 보시다시피 사각턱이 유독 도드라져 보이네요. 그렇다면 수술 후 모습은 어떨까요? 각이 졌던 사각턱이 매끄럽게 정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각턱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차각이 생기지 않도록 매끄럽게 절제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 차각이란 절제한 턱선 부분과 본래 있던 턱선 사이에 계단처럼 각이 생기는 현상을 말합니다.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는 이 이차각 현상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 각진 귀밑 사각턱을 따라 부드럽게 절제를 하는데요. 한 조각으로 매끄럽게 절제를 하기 때문에 이차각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 사각턱 효과를 높여주기 위해 불필요한 조직을 추가 제거해주기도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턱뼈의 바깥 부분인 피질골을 부드럽게 절골하여 뼈의 두께를 슬림하게 개선해주는 것입니다. 그만큼 얼굴이 작아 보이면서 사각턱 효과를 더 키워주죠. 또 음식을 씹는 근육인 저작근이 발달하면 얼굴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이 교근 부위를 추가 축소하여 얼굴을 더 갸름하게 개선시킵니다. 그리고 추가로 볼 안쪽 주머니에 들어있는 처진 심부볼 지방을 함께 제거하여 리프팅 효과를 높이고 얼굴을 작게 개선시켜주기도 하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턱끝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는 턱끝이 유독 앞으로 돌출하고 가로폭 또한 넓어 보입니다. 턱끝 수술 후 모습은 어떨까요? 보시다시피 길고 넓었던 턱끝이 줄어들면서 보다 세련된 인상으로 변화했네요. 씨티상에서도 턱끝의 길이와 넓이가 확연하게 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턱끝 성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신경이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인데요. 수술 전 씨티 검사를 정밀하게 하여 신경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보통 턱끝 수술을 할 때 이 신경선에 대한 우려 때문에 절골 위치를 신경선과 멀리 떨어뜨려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분절된 하단 뼈 조각이 작다 보니 하악골 상단과 이어지는 라인의 격차가 커서 이차각 확률이 큰 편이죠. 그래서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는 보다 자연스러운 턱 라인을 위해서 씨티를 통해 신경선의 위치를 보다 정밀하게 파악한 후 수평 절골선을 높게 잡아 수술을 진행합니다. 쉽게 말하면 분절된 하단 뼈 조각을 최대한 크게 자른 후 절골한 하악골 상단과 이어주는 거죠. 턱끝에서 귀밑 사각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길기 때문에 이차각의 확률이 적어지게 되는 것이죠. 또 이렇게 절골을 하면 하악골과 상단부 고정이 유리하고 뼈의 생착 또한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턱끝 성형하신 분들이 수술 후 가장 고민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중턱 발생인데요. 턱끝 수술 과정에서 턱 밑 근육이 이동되면서 근육이 늘어지면서 이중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에서는 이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이중턱 발생을 막기 위해 늘어진 근육을 이동된 턱 끝에 재고정하여 이중턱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페라만의 윤곽 삼 종 수술 노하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주요 포인트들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광대 축소 수술을 할 때는 본원에서 고안한 수술 도구인 retractor를 사용하여 눈확뼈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high L 절골술을 통해 광대 효과를 더 크게 개선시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쓰리디 광대 회전술을 통해 광대 효과를 높이고 볼처짐을 방지한다는 점, 그리고 불유합과 재수술을 방지하기 위해 플레이트를 이중 고정한다는 점, 그리고 사각턱의 경우는 뼈 조각을 한 조각으로 부드럽게 절제하여 이차각 방지를 한다는 점, 그리고 사각턱 수술 효과를 보다 더 높이기 위해서 피질골 절제, 교근 축소, 심부볼 지방 제거를 함께 시행하고 있다는 점, 턱끝 성형의 경우는 씨티로 신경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한 후 하이 턱끝 성형을 통해 이차각을 방지하고 이중턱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수술 과정 중에 턱끝을 재고정하여 이중턱을 사전에 방지한다는 점, 이렇게 보다 효과 좋은 수술 결과를 위해 다양한 노하우들을 고민하고 고안하여 환자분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페라 성형외과만의 윤곽 삼 종 수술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안전면에서도 수술 결과면에서도 환자분들이 안심하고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 오페라 성형외과는 더욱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